내려와.
내려가고 있어.
단식한
우와, 저거 리신 끝까지 들어가네? 저거 뭐야? Bottom은 진짜 바보 조합이고. 야, top에 리신 조심해라.
<clears throat> 음.
망설이지 마.
라인 꼬라박아놨어. 리신 미드다.
눈을 공격해봐요. 다시 해봐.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도.
아, 나 왜 맞아? 아. <laughs> 그래, 대포 먹는 거 레전드네. 아, 저거 아깝다.
눈을 공격해봐요. 정확하게
아, 근데 그냥 키라노이다 죽을 것 같은데, 타워 맞고? 약간 각이지 않냐? 그렇지, 그래, 빠졌어.
넘겨봐.
와, 피 그 와중에 다 찬 거 봐. 유미가 진짜 좋긴 좋아. <laughs> 개사기 챔이긴 해, 유미가.
번개처럼 급소를 찌르지.
리신 위쪽.
아우, 숨 마시면서 씨에스 먹어야지, 그냥.
눈 글쎄 가지고
<clears throat>
리신 여기, 리신 여기 있어.
달달하다.
다, 채굴 다 하겠다, 이거.
집 가자, 집 가자.
삼미아야.
응. Bottom 집 타이밍. Top 왔다.
난 이루어내가
근데 리신이 아래쪽 걸 아예 안 다니네? 우리 팀 리신도 적팀 리신도 아무도 안 오는 클린한 bottom.
탱탱 가야 되나? 이거는? <clears throat>
내가 하면서 느꼈는데 서포터는 핑와를 안 사면 템이 빨리 나오더라. 그러니까 핑와를 안 사겠습니다.
개, 개구리용. 그건 못 참지.
네, 핑와 안 사니까 템, 야, top이다!
야, 탑리신, 탑리신.
Top 간 거 같은데?
안 갔어.
와, Q를 안 맞았네? 리신 궁 없네?
음, 그래서 깝사 갔어. <clears throat> 아, 다리우스보단 피오라가 낫다, 그냥.
나 본실 없다?
힘만 할 줄 알았으면.
오, 나이스.
응수 기절 이 초였네?
음, 음수 기절 길어.
일 점 오 초인 줄 알았더니.
음, 에코건 마냥 길지 않나?
어!
아, 이걸.
아니, 리, 리신이랑 올가랑 둘 물에.
아니, Q를 못 맞춰. 아니, 원래 궁, 궁 저거 할라 했는데.
맞다. 솔킬.
저거 못 먹을 것 같은데. 오, 먹었네?
리신 탑이었어.
음, 우리 리신 bottom이었어.
난 물러서지 않아.
어, 그냥 우리 bottom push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타워 뜯었네?
음. 아, 아, 나 타워 방패 다 안 뜯었구나. 이거 미드에 있다? 아, 저 죽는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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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거리 미니언 죽어버렸다.
뭐야, 이거, 씨발.
뭐야, 이거. 와, 야, 중간 살 수 있니? 난 죽은 것 같은데?
난 살았어.
어, 다행이다. 어그로 풀렸어. 게이드. 근데 퀸이 나한테 어그로야. 어, 제발. 이러지마, 퀸.
됐다, 살렸다.
나이스 피오라 텔.
이거 텔 취소하는 게 없어서 너무 슬프다.
오호호, 나이스야.
살리면 개이득이야. 들어가는 거 맞나? 아닌 거 같은데?
뭐, 못 쫓아가, 어차피. 피오라 아래로 내려갔다?
약!
아, 피오라 아래 퀸.
위로 왔네. <clears throat> 아, 솔킬 한번 따서 좀 편해졌다.
아, 왜 돈이 모자라. 아, 중간에 리신한테 어그로 갈렸어.
손이
게이득 됐다. Bottom 노플인데? 저걸 안 먹어. 이거는 top에 가야 되는 각이고요. 마치 내가 적, 우리 정글인 것처럼.
각 안 나올 것 같은데. 얘 노플이긴 하거든?
알아?
모르겠다. 근데 각이 나올지 안 나올지.
궁, 야, 이 풀, 와드 없다. 가자.
아, 야, 뒤에 리신.
그거 갈만한데? 풀 없다며.
응. 어이구.
어이구? 왜 못 잡냐?
됐다. 잡긴 잡았어.
끝났다. 에코, 에코, 에코 태 끊었다.
야, 야, 얘 가만히 있어. 씨. 저만 조심해라.
에코 태 씨발.
덫으로 끊었어.
에코, 에코, 에코타이 좀 시겁했는데 끊어서 다행이다, 야.
에이, 그때 졸라 웃기네.
그 덫으로 끊었냐?
어.
레전드다.
덫에 끊길 것들 레전드네. Bottom은 여기 올라왔고, bottom 씨에스 너 받아먹으면 될듯?
존나 웃겨.
아, 뭐야?
우와, 돌아버렸는데?
에코 안 보임.
<laughs> 뭐야, 저게.
나 끈다! 아, 끌렸다! 아, 씨발 살려줘!
<laughs> 그걸 어떻게 살려줘?
<laughs> 아니, 아니, 불실 너한테 줘서 제가 속박 맞아버렸잖아요.
아니, 그걸 어떻게 살리냐고요. 아니, 그걸 왜 저한테 줘요?
와, 근데 불실, 한, 이렙 불실인데 유미 궁도 못 버티네? 유미 궁이 센 건가, 지금? 아니, 근데 쟤 템도 없는데.
아니, 그거라서 그런 거 아니야? 그, 뭐야.
뭐?
뭐라 하지? 여러 번 써가지고 데미지 그거 된 거 아니야? 데미지 때문에 풀린 거 아니야?
유미 궁 데미지가 몇인데?
모르겠다, 사실.
백육십이 넘나?
넘지.
백육십은 넘을 수 있지 않을까? 궁인데, 그래도?
아, 그러네? 뭐야, 우리 bottom에 전령 깔았는데?
아니?
리신 전령 언제 먹었대? 얘 용 쳤다.
이거 들어가야 되니.
다리가.
아니, 왜 나 혼자야? 저거 좀 잡아줘! 나이스! <laughs>
아, 씨발. 사거리 간다.
뭐야, 거기 또 왜 에코 있어? 아니, 우리 정글랑 어디 갔어, 다?
아, top이잖아.
Top이야, top.
top인 거 보고 저거 한 거 아니야?
이 타이밍에 top을 왜 가?
몰라?
저 새끼 뭐야?
얘 욕 먹으러 갔다, 그냥. 저 Q로 뺏을 수 있겠네, 잘하면?
아, 뭐야.
나이스.
뭐 어떻게 뺏었노?
근데 Q로 뺏는 각이었어.
<laughs> 맞아.
어.
아, 염룡이야? 염룡은 먹어야지.
아니, 와드라도 지우고 먹든가. 되게 웃긴 놈들이네. 왜, 레드 있다?
<laughs> 안전불감증이 이래서 무서워. 찬미야, 킹 안 보인다.
퀸 아까 용 앞에서 죽었잖아.
아니, 그니까 아직 얘 그거 그거라서 저기 있네.
아, 용 앞에서 용 먹었잖아. 죽진 않았다.
기동력이 빨라가지고 안 보이면 어디 갔을지 몰라.
죽진 않았어.
아, 뭐야, 죽었네. 근데 못하는 거 같긴 했었어, 퀸.
뭐야, 이거. 뭐야, 어.
어? 불치 끌었다.
엄마야? 아니, 궁 써버리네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늦게 와? 아니, 이걸 맞춰?
정말 물러서지 않.
아, 이걸 왜, 왜 못 써?
왜?
아, 나 불씨를 못 썼어, 나한테. 아, 셀프 불씨를 못 썼어.
<laughs> 바본가?
아, 알티이를 못 눌렀네. 이게 와드다?
눈 깜짝새 가줄게.
와우.
와, 딜 봐라.
저게 제드 프리트 시키면 저렇게 세요.
야, 제드 딜 봐라.
근데 못 맞추니까, 못 맞추니까 쓰레기지.
Top은 과연? 여기 숨어, 아, 이거네. 도망갔네, 벌써. 빠르네.
<laughs> 네가 잡아라.
<laughs> 안 때리는 거 봐.
<laughs> 네가 잡아라.
레전드네. 안 때리는 게 레전드네.
딱 존야 쏘는 순간 만감이 교차했어.
<laughs> 존나 왜 썼냐?
쟤도 생각이 있었겠지.
맞아, 처맞기 전까지는.
아, 이거, 이거 따고 싶다.
뭐야?
유미 궁 썼어.
궁으로 저거 먹는데?
아니, 아니, 아니. 나, 내가 나, 나 잡으려고 궁 쓴 거야, 저거. 나 잡고 싶어. 안 돼!
어?
와, 이거 뭐야?
걸렸어? 으유.
아니, 불실이 없었어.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깝쳐?
<laughs>
왜 안 해, 얘들아?
나 아무것도 없어.
나 존나 센데, 까비.
아, 그래?
아, 도망간다, 이 새끼.
아, 특허 갈까? 잘 켰는데. 아, 근데 서렌 치겠지? 나 bottom 돌릴게.
돌려? 여기 에코, 에코 본다. 미드에 에코.
나 텔 있어, 얘들아.
알아, 알아. 보고 있어.
용 나오고.
나 텔 있어.
모르간 한 사 데스부터지.
와, 사데스.
사데스 극혐이다, 용기야.
와. 데스 지분의 육십육 퍼센트.
무려 육십육 퍼센트? 뭐라도 많이 차지하고 있으면 좋은 거 아니겠어?
진짜? 진심이야?
니 살도 많으면 좀 구라고.
이거 단점밖에 없어. 염룡인데 지금 다 왜 top에 있어. 뭐하는 새끼들이지?
바보야, 바보.
우리가 먹으란 소린가?
여기서 기다리고 있다.
어, 이게 맞아?
그럼 친구야.
퀸, 퀸 올라갔어.
어, 뭐야, 왜 덜 안 밟냐? 밟은 거냐? 안 쓴 건가? 뭐지?
퀸, 퀸.
조심해라. 나 불신 없어?
이 새끼 뭐야, 야. 학습 능력 없나?
있었으면은 그 데스가 아니었겠지.
얘야, 나 때리지도 않고 그냥 너 때리려고 가는 거 봐. 와. 퀸도 진짜다.
용고.
학습 능력이 없는데?
아니, 평타라도 치면서 가지.
에코는?
퀸도 못했어.
방금 네가 퀸 하는 걸 봤어야 됐어. 나 불실 거의 mana가 없어.
너 따겠는데?
가라! 내 마지막 남은 mana였어. 마나 십구 남았다.
안 깨야지.
<laughs>
<laughs>
저 새끼들, 저 새끼들 경험치 준다.
안 깨야지 나왔고.
경험치 주면 안 되지. 아! 서린 쳤다.
<laughs> 끝났네.
뭐 bottom.
맞아, 저거 왜, 저거 왜 나가나 했더니 일 초라도 더 빨리 다, 땀, 단, 어, 땀 깨말라고
음.
아, 그 저렇게 하면 빨리 할 수 있어?
그런가 본데?
아, 저렇게 하면 이거 명예투표 바로 뜰걸? 아마.
어. 그렇게 많이 차이 날 것 같진 않아.
와, 잠깐만 기다려봐 얘들아.
또 왜 이번엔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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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나 아까 상자 까는데 뭐 나온지 몰라, 못 봤어. 뭐 나왔지 아까?
음.
<clears throat> 스킨. 노상강도 피들스틱 나왔었네. 극혐이고.
노상강도 피들스틱이 얼마나 좋은데. <laughs> 노상강도 피들스틱 무시하니?
이거 왜 퀘스트 안 뜨냐? 저거 안 해서 그런가? 미연시?
어, 미연실 안에서 그런 것 같은데?
빨리. 미연시 안, 미연시 해야 돼?
몰라?
롤리언시 해야 돼?
이거 토큰 주냐, 지금? 안 주지?
어, 롤리언시 하면 티콘 줘.
어, 덕은 주긴 해.
롤리언시 해야지 주는 것 같던데?
아,
음,
똑같네.
짜증나. 근데 느낌표 뜨는 것만 막으면 되니까 뭐.
맞아. 그냥 건, 모두 건너뛰기 하면 돼. 오케이. 난 됐어, 얘들아.
응, 나도 끝났어.
상자 까봐야지. 부숑빠숑! 프랑켄티보. <clears throat> 이거는 쓸만하지.
됐나?